저희 모임은 강남구 마을공동체 그림책이 그리운 우리들이라는 모임으로 강남구에서 다양한 지역의 엄마들이 모여 그림책을 함께 읽고 나눔을 하는 모임입니다. 다양한 지역에 지금 저희가 뭐 동네가 한 동으로 국한되는 게 아니라 뭐 청담동, 삼성동, 개포동, 일원동, 수서동 이렇게 다양한 지역의 엄마들이 모여서 다양한 연령대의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이 모인 만큼 다양한 그림책이 나눠지고 다양한 이야기를 서로 나눌 수 있어서 그게 더 풍부했던 것 같아요. 내용이 더 풍부해진 것 같아요. 시작을 할 때 딱 코로나가 더 심해져가지고 사실 그림책은 오프라인으로 나눌 때 그 그림도 더 자세히 볼 수 있고 서로의 눈을 마주보면서 <laughs> 이야기를 더 깊이 나눌 수 있는데 이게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제한이 좀 안타까운 점이 있었어요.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은 이제 자체 소모임 일정이 남아있거든요. 저희가 강의에서 배웠던 거를 저희 안에서 더 깊이 소화하고 내년에 또 더 좋은 모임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주제를 가지고 갈 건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는 걸로 향후 과제로 가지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. 나에게 마을은 이어집니다. 마을에서 이웃들을 만나고 친구를 만남으로써 저의 삶이 더 풍요로워지는 것 같습니다.